자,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오늘 함백산 도깨비가 아, 쉬는 날이기 때문에 에, 지금 여기저기 둘러보고 있는데요. 그 영월 동강을 어, 구경하러 나가다가 그 정선군 어, 신동읍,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어, 신동읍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 영월 나가는 쪽에 있는데, 거기에 옛날에 그 함백광업소라고, 에, 대한석공 함백광업소라고, 아, 상당히 큰, 에, 그런 광산이 있었는데, 그 지역을 함백산 도깨비가 아, 약 삼십 년 가까이 이, 들어가 보질 못했습니다. 그, 에, 모처럼, 에, 시간이 났기 때문에 어, 지금 그 지역을 한번 둘러보기 위해서 지나가다가 에, 일부러 한번 그 지역으로 들어왔는데, 아, 주변에 여러분 대단한 그, 에, 풍경이, 예, 풍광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참. 자, 여기 차를 돌려 가지고 한번 조금만 내려가면서, 어, 이 지역의, 예, 아름다운 풍경을 한번, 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백산 도깨비가 이 근처에 는 처음 와봤는데요. 저 멀리에, 예, 민둥산도, 어, 정산, 민둥산도 화면에, 예, 들어오고, 자, 여러분, 예, 함백산 도깨비도 지금 여기 와보고, 어, 놀랬는데요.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 우리나라에, 예, 여러 곳을 가봤지만은 또 이렇게, 예, 대단한 풍경이, 예, 있으리라고는 생각을 못 해봤습니다. 요 너머가 여기에 그 도깨비 시야에 들어오는 화면이, 예, 너무 특이하고, 어, 이쁘기 때문에, 예, 도깨비가 다시 한번 차를 돌려가지고 내려왔는데요. 어, 함백산 줄기에서, 어, 뻗어 내려온 그 거대한 산줄기가, 어, 정말 엄청난 산경을 여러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영월 동강을, 에, 관광하기 위해서, 어, 가다가, 아, 세상에 여러분 고개 고개 많이 봤지만 이렇게 또 험한 고개는 여러분 처음 봤습니다. 아이고 참 대단한 고개세. 자, 여러분도 그렇고 도깨비도 그렇고, 어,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풍경이 아니기 때문에, 예, 한번 차를 돌려 가지고, 어, 말하자면 배회를 하고 있습니다. 배회.
자, 적당한 데서 차를 돌려 가지고 어, 다시 넘어가는 과정을 한번, 예, 담아 보겠습니다, 여러분. 계속, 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는 없으니까. 자, 함백산 도깨비가, 어, 여기저기 구경하고 다니다 보면은, 어, 별의별 풍경을 다 보는데, 아, 또 여기는, 어, 앞으로 함백산 도깨비가, 아, 좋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 엄청난 아주, 예, 상경이 펼쳐지고 있는데, 이렇게 보니까 오른쪽에, 예, 두위봉이 이 시야에 들어오고, 저쪽에 있는 게 두위봉인 것 같은데. 자, 대관령도 넘어보고 온갖 재를 다 넘어봤는데, 예, 함백산 도깨비가 또 이러한, 예, 거칠은, 예, 고개는, 예, 처음 봤습니다. 자, 영월 동강, 어, 구경하러 가다가, 예, 폐광이 된지 한 근 삼십 년 가까이 돼가는 것 같은데, 대한석탄공사 함백광업소 쪽을 오랜만에 한번 들여다보기 위해서 터덜터덜 들어오다가, 아, 옛날에는 여러분 도깨비가 알기로 이 길이 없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아, 있었다 하더라도, 에, 좁은 길이 막 있었지 않겠나 싶은데, 아, 이렇게 좋은 길이 이 남으로 해서, 어, 정선군 남면, 어, 그 다음에 신동읍이, 예, 직결됐다. 아, 바로 연결이 됐다. 막 이렇게 한번, 예, 설명을, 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여기 설경이 좋기 때문에, 예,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멋지네, 멋져. 야, 마치 외국의 어느, 예, 알프스 산 꼭대기에 와 있는 것 같은 뭐 그런 착각이 들 정도로 아주, 아, 대단히 아주 적설량이 많고, 어, 보기 좋은 장면이 여러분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옛날에는 아예 길이 없었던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어, 도깨비가, 예, 낯설고, 어, 특이한 곳을 좋아하기 때문에, 예, 터덜터덜 들어오다가, 어, 이러한 풍경을, 어, 발견하고, 어, 쉽게 말하자면은 예정에 없던 코스를 들어왔다. 아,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에, 저 멀리 펼쳐지는 저, 어, 눈에 들어오는 풍경이 이, 그야말로 장난이 아닌데요. 아, 대단합니다, 아주. 근데 이 어떤 고개의 이름이 없네, 이름이.
예, 쉽게 말하자면 여러분, 그 정선군 신동읍에서 어, 정선군 남면 자미원을 넘어가는, 어, 그런 재라고 할 수 있는데, 아, 엄청납니다, 여러분. 아이고. 자, 세상에 요 근래에 이렇게 까칠하고 험한, 예, 고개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도깨비가 처음 알았습니다. 아, 감탄. 자, 오늘 아침에, 예, 함백산 도깨비가 이불 밑에서, 어, 꾀를 부리고 뒤적뒤적 하다가, 뒤척뒤척 하다가, 아, 이렇게 좋은 날에, 예, 그냥 집에 죽치고 있을 수는 없다. 아, 이래가지고 여러분, 어, 영월 동강을 한번 겨울이 가기 전에, 예, 구경을 하고 싶은, 예, 그런 마음이 들어서, 어, 이렇게 오게 됐는데, 또 이러한 비경을 여러분 보게 될 줄은, 예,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그 어떤 고개보다도, 어, 험하고, 어, 대단하다, 이런, 예, 소감을 한번, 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참. 이 요 근래에, 예, 함백산 도깨비가 자주 써먹는 말 중에, 예, 대한민국 좁다고 단언하지 마라. 어, 당신은 얼마나 대한민국을 둘러봤느냐, 뭐 이런 얘기를 가끔 하는데요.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예, 정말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어, 진풍경이 이 펼쳐지고 있는 곳을, 어, 대한민국 사람 과연 몇 명이 알고 있겠습니까? 도깨비가 이 함백 지역도 여러분, 아, 신동 지역도, 어, 폐광 지역이 되겠습니다. 폐광 지역. 예, 함백산 도깨비의 기본 취지가, 예, 폐광 지역을, 예, 널리, 예, 소개, 예, 드림으로써, 어, 우리 지역을, 어, 찾고자 하는, 아, 또는 이 폐광지 사 개 시군, 예, 영월, 태백, 정선, 삼척, 이 지역을 혹시 관광하시고자 하는 분들에게, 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 하는 것은, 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은, 자, 저 멀리, 예, 들어오는 풍경이 마치 외국의, 예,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어, 그런 풍경이 여러분, 어, 보여지기 때문에, 예, 천천히 여러분 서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는 에, 차도 근데 별로 안 댕기네. 에, 정선군 어, 신동읍에서 어, 정선군 어, 남면 소재지를 넘어가는 어, 이름 모를 어, 제가 어, 되겠습니다. 고개 이름 모를 영. 자, 도깨비가 이 제 이름을, 이 령의 이름을 파악을 못해서 물론 에, 그렇겠지만은 에, 아직 이름이 이 제 이름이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자, 외국의 어느 어, 사진에서나 어, 봤을 법한 그런 아주 좋은 어, 경치가 저 앞에 펼쳐지고 있는데, 아, 좋습니다. 아주 저 앞에 보이는 데는 옛날에 함백광업소가 있던 에, 신동읍이 되겠습니다. 정선군은 어, 중에서도 가장 에, 에, 아래쪽에 있는 어, 그런 신동읍. 아, 좋습니다, 여러분. 몇 분이야? 몇 분? 십 분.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좋은 화면에 에, 이렇게 못생긴 손을 갖다 대가지고 죄송합니다. 그 왜 이렇게 손을 자꾸 대느냐 하면은 에, 촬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몇 분이나 경과가 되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에, 실례를 무릅쓰고. 우와, 참 멋진 풍경이 있어요. 자, 여러분 이쪽을 구경 오시려면은 에, 정선군 신동읍 어, 치시고 신동읍에서 어, 남면 쪽으로 넘어가는 길이 어디냐, 아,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에, 주민들께서 아, 잘 알려주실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낯선 곳을 좋아하는 도깨비도 어, 이 주변에 어떤 에, 낯설고 에, 특이한 경치를 보고 어, 지금 에, 감탄을 하고 있는데요. 에, 여러분께서도 시간이 나시면은 에, 삼팔 국도를 타고 어, 동해 태백 쪽으로 가시다가 그 예미 신동 쪽 에, 표지판을 보시고 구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아, 정선군 남면 자미원이라고 있습니다. 자미원. 예, 자미원 쪽으로 어, 넘어가는 아주 그 험하고 어, 이런 곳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정말 선호할 만한 예, 그런 도로가 여러분 어, 펼쳐지고 있습니다. 우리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도 이쪽으로 오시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도깨비가 이십여 분 가까이 여기를 헤매고 있는데, 예, 차라고는 여러분 보지를 못했어요. 아이고 참, 차가 없으니까 뭐 촬영하기도 더 좋네. 아이고, 아, 여기 자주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가을에는 어, 단풍이 멋있을 것 같고, 여름에는 또 신록의 예, 푸르름을 따라서 한번 또, 어, 넘어볼 수 있겠고, 아, 봄이 오면은 각종 꽃들이 또 흐드러지게 피어날 듯한 그런, 에, 주변 풍경이 보여지고 있는데, 에, 여러분 앞으로 이 지역의 아름다운 장면을 계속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설날에 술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아, 적당하게, 에, 술을 드셔서, 아, 우리 존경하는 독자님 여러분들의 건강관리를 잘 하시라고 한번, 예, 부탁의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엉뚱한 소리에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이고, 눈도 많이 쌓여 있고 차도 없고 아주 도깨비 체질이 아주 딱 맞는 아주 그런, 예, 경치가 여러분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 가만히 있어봐. 십사 분 십오 초. 자, 함백산 시야, 함백산 도깨비 시야에 여러분 요렇게 보니까 요 바로 우측에, 에, 태백이나 제천 쪽으로 나가는 철길이, 에, 요 옆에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요렇게 지나가는구나. 백길 따라 칠백 리 머나먼 외딴 고을이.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뭐요? 폐가가 보이니? 야, 여러분 이 장면은 이, 여기서 맺도록 하겠습니다. 근처에 폐가가 있기에 한번 들이, 들어가 보겠습니다.